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의 김인권 변호사입니다. 600명 이상의 피해자들로부터 25억 이상의 금액을 편취한 이 사기 범행을 저지른 사람들이 검거되었다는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들의 범행 내용을 보면 굉장히 치밀하고 수법이 놀랍도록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카페라든지 아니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피해자들에게 접근을 했는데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는 확보한 전화번호를 통해서 피해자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는 DM을 보낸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을 보냈느냐? 우리가 투자를 잘한다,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적은 금액만 투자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으니까 우리에게 투자를 하면 좋겠다, 이런 내용을 이제 전달을 했고요. 그래서 피해자들은 결국에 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어떻게 더 치밀하게 했느냐면요, 이제 마치 본인들이 굉장한 투자의 전문가인 것처럼, 그리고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해서 많은 수익을 올렸던 경험이 있는 것처럼 만들어진 자료겠죠. 아마 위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런 자료들을 피해자들에게 보낸 거죠. 이걸 믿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범인들에게 본인들의 돈을 이제 입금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입금을 하고 나면 결국에 편취를 당한 거고요. 그런 사기가 벌어진 겁니다. 굉장히 숫자가 많습니다. 600명 이상이고요. 그리고 금액도 20억 이상입니다. 굉장히 큰 사기 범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변호사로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당연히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건 누가 보더라도 민법에서 말하는 불법행위라는 것이 명확하고요. 어떤 재판부도 이게 불법행위가 아니다라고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사기니까요. 그럼 이제 그들에게 소를 제기해야 되는데, 이제 누구에게 소를 제기해야 되느냐. 이제 나를 속인 사람들이 피고가 되는 건 확실한데, 그들의 정보나 이런 걸 모를 것 같아요. 왜냐면 다 다른 사람의 번호를 썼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본인 실명도 안 썼을 것 같고요. 근데 다행히 지금 수사기관에서 이제 이들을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물론 수사를 하고 있다, 내가 피해자다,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적으로 이제 그들의 정보를 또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정보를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이런 경우에 이제 법원이나 검찰을 통한 공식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들의 연락처를 확보해서 원활하게 소송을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저희가 좀 말씀드릴 수 싶은 거는, 피해를 한번 입으면 또 보상이 어렵거든요. 이들이 처벌을 받는 것과, 처벌을 받는 건 형사고 내가 보상을 받는 건 민사인데, 형사로 이들이 처벌을 받는다고 해서 무작정적으로 나에게 또 돈을 지급하는 그런 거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피해를 입었다거나 제가 말씀드린 이 사건뿐만이 아니라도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가지 좀 사기라든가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이런 피해를 입었을 때는 바로 돈을 달라고 해서 돈을 안 준다 이러면은 결국에 소송밖에 없습니다. 근데 소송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어렵거나 길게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되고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지급명령 신청이라고 하는 독촉 절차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사실관계나 이런 것들이 명확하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제 나홀로 소송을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나홀로 소송을 진행을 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 부분이 좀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한다. 그리고 나홀로 소송을 하다 보면 내가 겪었던 어려운 일들이 또 계속 기억이 나서 좀 힘든 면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전문적인 변호사를 찾으셔서 사건을 위임하시고 내가 받았던 피해, 내가 입었던 손실을 모두 보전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